오래 아주 오래전에 바닷가의 한 왕국에서 안나벨리라는 이름의 소녀가 살고 있었고, 그 소녀에게는 오직 나를 사랑하고 나에게 사랑받는 것뿐이 생각이 없었다. 나는 어렸고 그녀도 어렸지만 우리는 사랑 그 이상의 사랑으로 서로를 사랑했으며 그 사랑은 하늘의 천사들조차 질투할 만큼 뜨거웠다. 그러던 어느 날 차가운 바람이 구름에서 불어와 나의 아름다운 안나벨리를 시들게 했고, 그녀의 귀족 친척들이 그녀를 데려가 바닷가 묘지에 가두어 버렸다. 하늘의 천사들은 우리만큼 행복하지 못해 우리를 질투했고, 그래서 밤마다 구름에서 바람이 불어와 내 안나벨리를 앗아갔다. 그러나 우리의 사랑은 어른들이나 현명한 이들의 사랑보다 훨씬 강했기에 하늘의 천사들도 바다 아래의 악마들도 내 영혼을 그녀의 영혼과 떼어놓을 수 없다. 달빛이 비칠 때마다 나는 그녀의 꿈을 꾸고 별이 뜰 때마다 나는 그녀의 눈빛을 느낀다. 그래서 밤이면 나는 바닷가 묘지 옆에서 나의 사랑, 나의 생명, 나의 신부였던 그녀 곁에 누워 잠든다.
이 시는 죽음조차 막지 못한 순정한 사랑에 대한 마지막 증언이다. 시 속의 화자는 어린 시절 서로만을 바라보던 안나벨리와 자신의 사랑이 천사들도 질투할 만큼 순수했다고 고백한다. 그러나 차가운 바람이 불어와 안나벨리를 앗아가고 그녀는 바닷가 묘지에 누워있게 된다. 하지만 화자는 죽음이 사랑을 끊지 못했다고 말한다. 달이 뜨면 그녀의 꿈이 찾아오고 별이 뜨면 그녀의 눈빛이 반짝이며 그를 부른다. 그래서 그는 밤마다 바닷가 묘지 옆에서 그녀 곁에 누워 잠들며 영혼이 끝까지 이어져 있다고 믿는다. 이 해설은 사랑이 육신을 넘어 영혼으로 이어지는 영원한 연결임을 말하며 애절하고도 아름다운 사랑의 진심을 전한다.